안녕하십니까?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으로 예수께서 주시는 평안, 이러한 제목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의 말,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예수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당시의 상황은 내일 아침이면은 새벽이면은 잡혀가십니다. 잡혀가시기 전날 최후의 만찬 하시던 바로 이제 그때였습니다. 최후의 만찬 하시고 난 이후가 되겠죠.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사랑하시는 제자들을 다 불러 앉히시고 난 뒤에 친히 세숫대에 물을 떠다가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주십니다. 그리고 좀 있다가 어, 너무나 예수님이 민망하셔서 마음이 아프시겠죠. 민망하셔서 어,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그리고 나중에 떡을 떼주시면서 어, 하시는 말씀이 나중에 오늘 밤 내일 새벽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고 도망을 갈 것이다. 참 이런 어, 제자들에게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 어, 제자들 뭐 다들 놀랐겠지만 베드로가 베드로다운 장담을 했습니다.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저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나이다. 베드로의 진심이었죠. 어, 주님의 제자들이 삼 년 동안 주님의 그 입으로 나오는 놀라운 어, 말씀을 삼 년 동안 들었습니다. 물론 놀라운 어, 기사이적, 사람이 죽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모습 등등 놀라운 참 역사를 다 직접 체험을 했죠. 목격을 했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제자들은 인격의 변화는 그다지 없었습니다. 그렇게 놀라운 어, 모습을 목격을 하고 그렇게 놀라운 설교 말씀을 삼 년이나 주님께 직접 들었음에도, 목사님 정도 아니죠. 주님께 직접 들었으니까요. 그 놀라운 권세 있는 주님의 설교 말씀을 직접 삼 년 가까이 들었지만은 주님의 제자들은 여전히 불완전했습니다. 때로는 자리 다툼을 하기도 하고요. 내가 주님의 어, 나중에 주님이 왕자로 오르실 적에 내가 주님의 오른쪽에 앉나니 네가 좌측에 앉느니 등등 이런 문제 가지고 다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참 주님의 제자들의 인격의 한계를 드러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불안정했던 주님의 제자들이 오늘 본문에 주님이 약속한 대로 사도행전 이 장에서 오순절에 성령의 역사 있고 난 뒤에 주님의 열두 제 맛디아 하나 포함해가 열두 제자와 어, 함께 그 기도회에 참석한 어, 그 포함해서 백이십 명 되는 모든 성도들은 성령 은혜를 충만히 받고 그 충만히 은혜를 받은 그네들은 완전히 인격이 예전과 다르게 변했습니다. 신처럼은 아니지만은 인간으로서 변할 수 있는 최고의 상태로 어, 완전한 그런 인격의 변화가 있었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 주님이 잡혀가실 적에 정말 자기도 함께 잡혀갈까 겁이 나가지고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마지막에는 어, 저주까지 했던 어, 베드로가 사도행전 나중에 쭉 읽어보면은요, 베드로가 전도하다 잡힙니다. 잡혀가지고 로마 군병 열여섯 명이 사조를 이뤄가지고 창을 들고 내일이면 죽일 베드로를 밤에 감시를 합니다. 그 감시하는 앞에 베드로가 쿨쿨쿨쿨 천사가 쳐서 깨워야 될 정도로 깊은 잠에 빠집니다. 코앞에 창날 앞에서 어떻게 잠을 잘 수 있을까요? 바로 주님 약속하신 이 세상에 주는 같지 않은 이 평안의 은혜를 얻은 것입니다. 세상의 평안은 극히 제한적이고 한시적이죠. 한시적이란 것은 영원하지, 영원하지 못하는 걸 의미하고, 제한적이란 것은 사람에게 어느 누구든지 한두 가지 걱정은 다 있습니다. 아무리 뭐 천하장사를 하더라도요. 경제 문제가 좋은 분에게는 건강 문제가 나쁠 수 있고, 건강 문제가 좋은 분에게는 또 인간관계가 나쁠 수 있고 등등등 인간에게는 완벽한 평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어떤 평화는 불안정한 제한적인 한시적인 평안입니다. 그런데 여기 주님께서 말씀하신 세상에 주는 같지 아니한 그 평안을 주님이 주신다는 이것은 성령의 은혜를 통해 가지고 완전한 평안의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이 되는 것이거든요. 실제로 이 은혜를 얻던 성도들은 베드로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있던 많은 성도들도 이제 이 성령 은혜를 이제 함께 받게 되는데, 이 은혜를 받고 나자 자기의 재산을 처음 많은 성도들이 재산을 내가지고 다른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는 이런 역사가 생깁니다. 여기 우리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뭐 자기 재산 완전히 다 팔아가지고 알거지, 자기는 알거지 되고 남에게 그냥 대책을 줬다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자기에게 꼭 필요한 것 이외에 더 필요한 사람에게 자신의 잉여재산 나눴다 이런 말씀을 보는 게 더 타당할 것입니다. 정말 그리스도인들은 어, 다른 사람의 어려움 보게 될 적에 그것을 자기 어려움 이상으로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아프게 이기기 때문에, 이 성령 은혜 받으면 특히 그래요. 아프게 이기기 때문에 자기 혼자만 잘 살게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람들은 아무리 아무리 있어도 뭔가 허전해요. 재산이 우리가 없을 때는 나는 얼마 정도만 있으면 원이 없겠다지만은 그 정도 있어봤자 또 금세 뭔가 부족하고 더 있어야 될 것 같은, 이게 전부 다 뭐냐면은 인간의 마음속에 뭔가 채워지지 않은 그 불안정한 그 무엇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마 우리나라에도 어딘가 있을 것입니다. 흔들바위라고 아시죠? 수십 톤, 수백 톤 되는 큰 바위 덩어리가 사람이 살짝살짝 밀어도 흔들흔들하는 그 바위, 흔들바위. 그게 왜 그렇겠습니까? 그 엄청난 무게의 바위지만은 기반이 불안정한 거예요. 제대로 안정되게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왜 걸핏하면 두려워하고 화내고 짜증내고 안절부절하고 왜 이렇게 되는가 하면은 사실 마음속에 꼭 있어야 할 그 무엇, 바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마음속에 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게 지음받은 존재거든요. 하나님과 함께 살게 지음받은 그 인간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떠나버리셨으니 그 인간의 마음속에 그 무엇을 채운들 우주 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만큼이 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채워도 채워도 만족하지 못하는 그 무엇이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데 그것이 채워지지 않다 보니까 그것이 불안, 불안감, 두려움, 여러 가지 등등 우리 인간의 그런 정신적인 그런 증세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증세가 이제 이 성령 은혜를 받고, 받게 되면은 이제 완전히 치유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초림하셨을 적에 구약시대 수천 년 예수님 오실 것을 선지자들 통해가 성경을 통해서 이제 예언이 됐거든요. 이렇게 수없이 예언이 됐지만은 실제로 우리 예수님이 인류 역사 속에 직접적으로 우리 인간처럼 몸을 입고 오셨을 때 예수님 영접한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초림하실 그 당시 상황을 보면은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 천사들 알려줘가지고 그것도, 그리고 어, 밤에 별자리 연구하던 동방박사들, 이런 분들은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예수님의 초림을 첫 순간을 맞이했지만은 맨날 예수님의 오실 것을 메시아를 연구하던 예루살렘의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이런 종교가들은 예수님 오신 줄 새까맣게 몰랐습니다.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인류 역사에 오신데도 그랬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성령님을 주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주신다고 했는데 성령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눈으로는 오감으로는 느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영 아니십니까? 그 성령님이 오실 때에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잘 영접지 못한 것처럼 이 성령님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영의 세계는 성령님만 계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사탄의 역사가 있거든요. 사탄의 역사는 어떻게 방해할까요? 항상 사탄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처럼 가장하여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어떤 영적인 역사가 영적인 어떤 현상이 있을 적에 그걸 백 퍼센트 성령으로 받아들였다 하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악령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나타나여 가장하여 나타난다 그랬거든요.
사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눈에 가시적으로 나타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 광명의 천사가 나타난다는 사도 바울의 그 말은 은유적인, 은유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사탄이 실제적으로 어떤 눈에 보이게 나타난다는 게 아니라 영적인 어떤 역사를 통해서 성령을 가장하여 나타나는 사탄의 그런 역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의 어떤 영적인 역사가 있다고 해가지고 그것을 무조건 아멘하고 경계심 없이 봤다면은 성령이 아닌 다른 영을 그렇게 봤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걸 뭘로 분별할까요? 예, 마태복음 칠 장에서 우리 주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물론 거기는 이제 거짓 선지자에 대한 말씀입니다만 이것은 영을 분별한데도 예외 없이 어, 함께 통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 예수님께서 이제 거짓 선지자에 대해 그렇게 말했단, 말했단 말입니다. 아무리 청산유수 같은 설교를 했다 하더라도 그의 행실이라든가 그의 삶 자체가 인격의 어떤 그런 변화의 결실이 없게 되면은 그는 온전한 나무가 아니라는 것이죠. 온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령이 이와 똑같습니다. 아무리 영적인 어떤 역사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결론적으로 물욕이라든가 어떤 성격의 변화라든가 이런 우리 인간에게 있는 이런 어떤 인격적인 문제에 있어 가지고 상당한 그런 인격적인 장애가 여전히 있는 그런 사람들은 성령의 역사가 참되게 왔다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 시간에도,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성령님은 하나님 영이시고 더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정신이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 이런 말씀했죠. 베드로가 신의 성품에 참여하기 위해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을 우리 부르셨다 이거죠. 이게 바로 성령을 통해가 우리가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곧 성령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성령의 은혜를 입은 성도들은 첫째, 인격의 거룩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재산에 대한 옛날 뭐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지 못할 때인지 성령의 은혜를 받기 전에는 채우도 채우도 여전히 갈급한 게 한 것 같아가지고 항상 뭔가 좀 더 있어야만 마음이 불안하지 않은 이제 이런 증세가 있던 그리스도인들도 이 사도행전에 있는 역사처럼 정말 성령의 은혜를 입게 되게 되면은 그 자체로서 비로소 온전한 안정된 그런 평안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흔들바위가 아니고 탄탄한 대지 위에 넓게 자리 잡은 암석처럼 그런 어, 절대 안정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에게 성령의 역사냐 아니면 다른 어떤 영의 역사, 이걸 분별하는 것은 그에게 얼마나 인격의 거룩한 변화가 있느냐, 그 얼마나 이 세상의 물욕이라든가 명예욕이라든가 이런 데서 어, 정말 자유로운가, 이런 것이 그 사람이 받은 은혜, 그 사람이 받은 영적인 어떤 어, 그 존재에 대한 어, 분별의 시금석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정말 성령의 은혜가 충만히 임한 그 마음속에 임한 사람들은 이미 그 마음속에 하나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공유한 사람이거든요. 이미 하나님의 영을 공유한 사람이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사실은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까지도 거의 벗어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원래 성경에서 죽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분리되다가 죽는다의 성경적인 의미거든요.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이미 함께 계시니, 그래서 신약 성경에는 죽는다는 표현을 쓰지 않고 이 육체적인 이, 이, 이제 이 생명이 다했을 적에 자느라, 자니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음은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마음속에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하나가 된 사람에게는 성경적인 의미에서 죽음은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신체적인 그런, 어, 그런 참 사망의 과정은 있겠지만요. 부디 이 땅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속에 이 성령님의 온전한 세상에 줄 수 없는 절대 평안을 주시는 이 성령의 은혜가 계심으로 인해 가지고 그렇게 채워도 채워도 여전히 부족하던 이 물질에 대한 과대한 욕심이라든가 불안이라든가 이런 모든 것에서 벗어나서 비로소 온전한 에이레네, 온전한 평강의 은혜를 가지고 이 은혜를 주변에 끼치면서 살아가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